Gospodin s vama i duhom tvojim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Mateju Slava tebi, gospodine U ono vrijeme dođe Isus u svoj zavičaj naučavaše ih u njihovoj sinagogi te zapanjeni govorahu Odakle ovomu ta mudrost i te čudesne sile Nije li ovo drvodjeljen sin Nije li mu majka Marija A braća Jakov i Josip i Šimun i Juda I sestre mu nisu li sve među nama Odakle mu sve to i sablažnjavahu se o njega. A Isus im reče, nije prorok bez časti, doli u svom zavičaju i u svom domu. I ne učini ondje mnogo čudesa zbog njihove nevjere. Riječ gospodnja, slavate. 우리 모두는 세례 성사를 통해서 하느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세례 성사라는 상징은 사명을 받은 것입니다. 사제 직무, 왕진 예언직입니다. 그래서 가끔은 진리, 진리를 선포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예언자들이 하는 것으로 인식합니다. 예언자 역할, 특히 자신의 고향, 조국에서 예언자로 살아가는 게 쉽지 않습니다. 특히 사람들이 못마땅하게 여길 때 그런 용기가 나지 않습니다. 분명 여러분도 여러분들의 경험을 통해서 아시겠지만, 진리 정직함을 언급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특별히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진리를 선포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형제자매, 친구들에게 말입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성격이나 인성이 개방되어 있다 할지라도 사람들은 이렇게 어떤 인간적인 차원에서 여러분이나 예언자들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예언자들이나 성인들도 많은 희생을 해야 했습니다. 진리를 선포했고 진리를 증언했기 때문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은 자신의 진리를 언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를 선포했습니다. 자신의 지혜나 지식을 드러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를 선포했습니다. 자신의 어떤 해박한 지식을 선포하는 것은 쉽습니다. 그러나 하느님의 진리, 하느님과 하느님의 거룩한 진리를 선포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많은 예언자들은 다른 나라로 선포되었고 하느님을 선포하도록 신앙을 증언하도록 파견되었습니다. 특히 에제켈 예언자는 자신의 백성에게 선포해야 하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는 이 어려운 사명을 수행했는데 하느님에 관한 선포였습니다. 하느님의 진리에 관한 선포를 자신의 자국민들에게 선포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어려웠는지 상상해 보십시오. 자신을 잘 알고 있는 사람들, 뼛속까지 알고 있는 유년 시절까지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진리를 선포한다. 여러분 쉽지 않겠죠? 우리 자문해 봅시다. 예언자로 살아가는 게 무슨 의미일까? 우리 모두는 예언자로 살아가도록 초대 받았습니다. 어떤 누구도 여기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이것은 소중한 사명입니다. 이 사명은 우리가 세리 성사를 통해서 받은 것입니다. 하느님의 진리를 선포하는 사람들은 박해받습니다. 이 진리는, 거짓을 드러내고 그 거짓을 폭로합니다. 그래서 예언자는 미래에 관해서 예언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언자는 하나님의 진리를 섬기고 그 진리에 대한 봉사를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말할 때 내가 하나님의 진리를 그분의 말씀을 선포할 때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섬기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잠깐 멈춰봅시다. 여러분이 누군가 교회 덕목, 교회 윤리나 교도권에 관해서 언급할 때 조롱받게 됩니다. 우스갯거리가 됩니다. 환영받지 못합니다. 이유는 여러분들이 진리를 언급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직무입니다. 하느님을 위한 직무. 쉬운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을 위한 봉사이기 때문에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 자체가, 하느님을 위한 봉사한다 라는 의미는, 좁은 길을 걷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기류를 반대해서 걷는 사람입니다. 당연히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느님의 사람이 됩니다. 하느님께 충실한 사람으로 남습니다. 그분의 말씀과 진리에, 충실한 이가 됩니다. 이런 모든 봉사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즉, 내가 진리를 말할 때 그것은 내 자신의 해박한 지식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내 안에서 활동하시고 당신의 힘으로. 나를 사용하십니다. 그분의 진리로 말입니다. 내 것이 아닙니다. 내 힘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포하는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분의 말씀을, 그분에 관해서, 그분의 활동을, 그분을 위해서, 그분의 이름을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께서 내 안에서 활동하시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 속에서 쉬운... 수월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부족하지 않을 것입니다. 물론 씨를 뿌린 그것이 다 자라지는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비유에서 드러나듯 대부분, 내 네, 씨앗은 죽지만 그 중에 4분의 1 정도는 기름진 땅에 떨어져서 열매를 맺을 것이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하느님과 끊임없이 협력하기, 대, 협력하기 때문입니다 씨 뿌리는 사람은 자신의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그 기름진 땅의 임무입니다 우리는 그 씨를 뿌립니다 그 기름진 땅은 씨를 품어 안고 나머지는 하느님께서 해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게 하느님께서 어떻게 하실지 우리는 모릅니다 르 나머지는 그땅 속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하느님 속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런 놀라운 임무는 그분 그분을 섬기고 그분과 협력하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어떤 누구도 이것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느님만이 하시는 일이죠 하느님의 말씀에 씨를 뿌린다는 것은 십자가를 지고 고통 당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진리를 선포합니다. 그 진리가 사람들에게 도달하도록 그래서 하느님의 말씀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은 고통스럽지만 결국에 가서는 이것이 참 값진 일이라는 것을 압니다. 그 열매들이 맺어짐으로써 하느님을 통해서 맺어지는 열매를 보고 나는 기쁨을 얻게 됩니다. 하느님의 말씀, 이 열매를 맺는 것은 그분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제가 확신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를들을 통해서 활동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목시록에서 모든 것은 드러날 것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즉 내가 너에게 말했고 너에게 경고한 모든 것은 드러날 것이다. 누구든지 이것을, 이 삶을 깨닫는 사람은 행복하다. 하느님께서 당신의 말씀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 속에서 어려움을 봅니다. 하지만 하느님께서 우리들을 통해서 활동하시는 모습을 볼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기도하고 깨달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정말 나를 위해서 활동하신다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우린 자주 십자가가 무거워서 넘어집니다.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다른 사람들을 쫓아다니고 추종하면서 우리는 쓰러지고 넘어지고 지칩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느님을 섬기고 따라갈 때 모든 것이 잘 이루어집니다. 무겁지만 최종적인 결과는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바로 나의 하느님이라고 경탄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예언자로 생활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그 은총을 정합시다. 그래서 하느님께서 정말 활동하신다는 것을 증언하고 드러냅시다. 하느님께 성실한 사람, 그래서 마지막 시대에 분명 하느님, 을 직면하게 될 것이고, 나는 이제 그분을 보고 그분이 누구신지 압니다. 라고 분명히 말할 날이 올 것이라는 것을 확신합니다. 아멘.